전국 수도관 이십삼 퍼센트가 이십일 년 이상 노후, 노후된 관으로 수질 오염이 문제. 세균이 득실. 우리 집 샤워기는 세균으로 샤워? 충격, 충격! 댁의 배수관은 몇 살입니까? 게다가 그 샤워기는 몇 년 된 거죠? 삼 년, 오 년, 십 년? 속을 열어볼까요? 어머나! 물때, 동물의 이물질 찌꺼기! 이제 스킨케어스로 바꾸십시오. 환경 유해 물질에 관한 알오에이치에스 검사를 통과하고 미국 국가위생협회 엔에스에프 인증을 획득한 첨단 필터, 염소 제거용 세라믹 볼, 세균 잡는 안티박테리아 볼, 눈에 보이지 않는 오 마이크로미터 입자까지 잡아내는 sediment 필터가 물속 세균이나 피부 유해 물질을 깨끗이, 시커먼 구정물도 깨끗하게. 낡은 배수관, 오래된 샤워기로 인한 걱정 보십시오. 실제 가정에서 사용한 더러워진 필터, 이제 스킨케어스로 바꾸십시오. 수압이 낮은 집에서도 강력하게 팍팍! 같은 시간 사용해도 물 절약이 이렇게나! 그러면서도 초미세홀로 수압이 높아져 물살은 더 세지고 쉽게 분리되니까 언제든 청소도 간편하게. 대장균은 걸러주고 피부에 좋은 음이온은 펑펑펑! 폭포수보다 더욱 강력한 십육만 오천 개의 음이온 샤워. 이 모든 장점을 다 만나실 수 있는데도 비싼 필터를 하나도 아니고 둘, 세 개나 드리는데도 가격은 파격적인 삼만 구천팔백 원. 게다가 원 플러스 원 한 세트 더 구매 시 만 원 추가 할인까지. 잠깐 일주일 무료 체험 기회. 일단 써보시고 눈으로 피부로 확인하십시오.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돌려주십시오. 오늘 정말 특별한 찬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